ST타임즈의 뉴스입니다. JetBrain 사에서 새로운 IDE를 발표한 것이고요. JetBrain은 개발자들에게는 IDE계의 명품 에르메스와 같은 존재이죠. JetBrain에서 Fleet이라는 이름의 차세대 IDE의 프리뷰를 공개했다고 밝혔습니다. 자, 그럼 차세대가 뭐가 차세대인가? 차세대라는 단어는 너무 많이 사용이 되고 있죠. 발표된 특징은 가볍다, 스마트하다, 분산형 구조를 지원한다, 협업 기능이 극대화되어 있다 등입니다. 자, 보시는 화면이 이제 JetBrain Fleet의 공식 홈페이지인데요. 생긴 거는 IDE처럼 생겼습니다. 근데 몇 가지 이제 특징이 있다고 하는데, 첫 번째는 light하다. 그래서 그냥 텍스트 에디터처럼 light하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래서 우리의 컴퓨터에 이제 Fleet과 소스 코드를 같이 둘 수도 있고, 근데 스마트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텍스트 에디터뿐만 아니라 language 서버나 코드 엔진 등을 같이 이제 담고 있다 등의 내용이고요. 이제 context aware 기능이 있는데 이거는 이따가 이제 영상에서 한번 유튜브 영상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분산되어 있다. Fleet 자체를 우리의 컴퓨터에서, 근데 이런 language 서버나 코드 엔진 등의 실제로 뭔가 resource를 잡는 것들을 원격 서버 등에서 이제 분산해서 처리할 수 있다. 그런 내용이고요. 실제로 Space라는 서비스도 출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JetBrain에서 제공하는 어떤 cloud에서 이제 개발 환경이 세팅된 VM 같은 것들을 제공하는 그런 서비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협업을 할 수 있다. 여러 사람들이 이제 동일한 소스 코드에 대해서 서로 같이 이제 협업을 하면서 개발을 할 수 있다. 그다음에 다양한 언어를 지원한다. 이러한 내용이 이제 발표가 되었습니다. 예, 이 영상이 이제 JetBrain에서 발표한 Fleet 공식 소개 영상이고요. 보시는 이 하얀색 화면이 이제 JetBrain Fleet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light한 그런 텍스트 에디터의 형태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이후에는 실제로 프로젝트를 import를 합니다. 실제로 이 프로젝트는 이제 Spring Framework 코드이고요. 이제 Maven 프로젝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제 소스 코드를 보게 되면 어떤 highlighting 기능 같은 게 전혀 되어 있지 않아요. 근데 smart mode라는 것을 enable 하게 되면 자동으로 이 프로젝트의 성격을 파악해서 어떤 설정들을 자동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Maven import라든지 Java build 세팅 이런 것들을 자동으로 이 프로젝트의 성격을 Fleet이 인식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언어나 이런 것들을 세팅을 해주지 않아도요. 그런 smart mode가 있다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기능은 이제 새로운 분이 들어오셨습니다. 들어오셔서 어떤 얘기를 나누냐면 이제 공동 개발, 협업 개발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마치 이제 구글 드라이브의 워드 같은 거 수정할 때 누가 어디 수정하고 있는지 막 내용들이 나오잖아요. 지금도 보시다시피 이제 두 분이 같이 하나의 파일을 수정할 때 어떤 부분이 이제 누가 수정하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보이는 뭐 이런 협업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되는 내용은 실제 이제 VM을 통해서 개발 환경을 세팅할 수 있고 그 개발 환경 위에서 이제 Fleet을 띄우는 그런 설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JetBrains에서 제공하는 스페이스라는 것을 사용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특정 VM에 개발 환경을 세팅하기 위해서는 이제 라이브러리나 뭐 설정 파일 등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이 자동으로 설정되면서 Open ID라는 버튼을 누르면 실제로 이 개발 환경 VM 위에서 이제 Fleet ID가 뜨게 됩니다. 그래서 개발 환경을 우리가 일일이 우리 local PC에 세팅하지 않아도 언제 어디서나 뭐 새로운 사람이 들어와도 그런 VM, 모든 게 세팅된 VM 위에서 이런 Fleet ID를 띄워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여러 가지가 세팅된 환경에서 개발을 진행할 수 있다. 뭐 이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위에서 또 협업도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형태의 이제 Fleet, 아직 저희가 뭐 설치해서 사용해 볼 수 있는 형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봤더니 아직 뭐 다운로드 기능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운로드 기능이 나와서 사용을 할 수 있게 되면은 한번 또 추가적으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전 세계 IT 뉴스를 매일매일 받아보십시오. 감사합니다.